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떤 종목 봐드릴까요?
고려산업 사천사백십 원에 이십 퍼센트.
사천사백 얼마요?
십 원.
십 원이요.
예, 이십 퍼센트.
이 퍼센트요.
이십. 네.
네, 이십 퍼센트요. 아.
네.
자, 어제 이슈가 좀 됐습니다. 그렇죠? 어제가 아니라 며칠 최근 들어서 거의 한 이, 삼 개월 정도 이슈가 된 곡물 이슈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곡물 이슈가 됐는데 지금 오늘 곡물주에서 곡물주하고 뭐 후쿠시마하고 같이 연결돼서 막 가는 종목도 있고 어제 신송홀딩스라는 기업은 또 상한가를 가기도 했는데 어, 좀 전에 이제 우리 이민 멘토님이 주연과 조연이 있다라고 했는데 테마주에서 그런 게 좀 굉장히 강하다라는 거 혹시 알고 계실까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대장주가 있다. 우리가 뭐 이등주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렇잖아요.
네.
근데 그런 부분에서 고려산업 같은 경우는 약간 후발성이잖아요. 그죠?
네, 네.
앞서가기보다는 뒤를 좀 따라가는 느낌이 있고 어떨 땐 또 자 얘가 또 강한 흐름을 보여서 대장이 될 때가 있는데 현재 이 이슈에서는 약간 후발성인 거죠. 맞죠? 그죠? 그러니까 오늘 올라가서 또 내려오기도 하고 하는 흐름인데요. 그래서 이런 테마성이 있었을 때는 이슈가 있었을 때 급등이 한번 나와요. 오늘같이 시세가 나옵니다. 그리고 또 다시 며칠 동안 조용했다가 그 재료가 식지 않으면 또 한번 이슈를 주고 또 오르고 내리고 하면서 자꾸 고점을 높이기도 하고 오르다가 빠지기도 하는 흐름이 생기는데요. 그래서 저는 긴 호흡보다는 좀 짧은 호흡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고려산업은 재무적으로 보는 부분이 아닙니다. 테마주잖아요. 그렇죠? 어, 인식을 하세요.
네.
그러니까 이슈가 있을 때 그 이슈의 수급이 갑작스럽게 나타날 수 있는 섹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현재의 관점에서는 신용이라는 부분은 이런 테마주들은 신용이 굉장히 높게 잡혀져 있습니다. 평균 육 퍼센트에서 한 십일 퍼센트 사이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걸 계속 유지하고 있다는 거는 위쪽 상단에 대한 부분들이 제한적인 움직임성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돼요. 지금 보시면은 혹시 화면 보고 계세요?
네. 네, 네.
네, 오천 원대 정도에서 계속 최근 작년 십일월 달에 한번 저항을 받고 깊게 떨어지고 난 뒤에 이 가격대에서 맴돌고 있거든요. 그럼 나는 이 가격에 팔고 또 싸게 사고 싸게 사고 해야 된다.
네.
사천사백 원대 같은 경우는 아래쪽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천 원대 정도에서는 대응을 해줘야 된다는 부분이고 오늘 이미 올라갔다 내려왔어요.
네, 네.
그러면 저는 비중을 축소, 네, 비중을 축소하는 게 맞죠.
네, 그때 놓쳤네.
놓친 거를 기다리면 안 되죠. 네, 팔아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이미 지나간 거를 내가 다시 오르겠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가 놓친 거예요.
네, 네.
말씀 잘하셨는데 그래서 지금 저는 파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비중을 확실하게 칠십 퍼센트 정도는 이익을 챙기시고 조금 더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